자, 이번 메이저 사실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메이저 예선 참가팀들이 조금 빡센 팀들이 보이죠. 유럽에서는 심지어 이번에 뭐 프나틱부터 해가지고 사실 난리가 났었는데, 유럽 마이너가 진짜 지금까지 중에서도 가장 빡셌던 풀을 자랑했거든요, 이번 마이너에서. 뭐 물론 이제 다 끝났고 어 지금 보이시는 팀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메이저에서 떨어졌던 팀들이랑 그 다음에 예선을 뚫고 올라온 팀들 합쳐서 열여섯 팀이 이제 예선을 해서 여기서 상위 팀들이 이제 메이저 본선, 본선을 진출을 하게 되는데, 이제 카운터 스트라이크는 이거 맞춰가지고 많이 맞춘 사람한테 상을 줍니다. 코인 같은 걸. 코인 같은 걸 주면서 이제 너 많이 맞췄으니까 박스도 주고, 어, 잘했어요 막 이런 이제 배지 같은 걸 주는데, 사실 제가 장애입니다. 진짜 잘 맞춰요. 경기를 못 봐서 못 받으면 못 받았지, 맞추는 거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맞추기 때문에 한번 이번에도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방식은 여기 보이시면 삼 승 영 패, 그러니까 모든 팀들을 다 박살을 내고 올라가는 팀, 그리고 모든 팀들한테 다 박살나는 팀, 그리고 나머지 이제 올라갈 일곱 팀, 삼 영으로 올라가는 애들 말고 나머지 올라갈 일곱 팀을 고르는 건데, 사실 여기서 올라가는 팀은 맞추기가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다 맞춰라고 하지도 않아요. 몇 팀만 맞추면 상위 이제 올라가는 팀들 중에서 몇 팀 이상만 맞추면 이제 뭐 조건을 만족하는 그런 방식인데, 사실 제일 어려운 게 영삼이에요. 삼영이랑 영삼. 왜냐하면 열여섯 팀 중에서 두 팀만이 삼영을 할 수 있고 두 팀만이 이제 영삼을 할 수 있는데, 사실 뭐 보면 간단할 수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씨아이에스 최약체 드림이터스라던가 아니면 뭐 이제 뭐 시만 게이밍이라던가 씨아이에스 시만 게이밍이라던가 아니면 브라질 팀들이라던가, 물론 이번에는 씨아이에스가 좀 많이 약합니다. 예전보다 씨아이에스 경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많이 약해요. 그래서 씨아이에스 쪽에서 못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 예, 영삼, 영삼 탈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 이게 메이저가 문제가, 메이저는 항상 이상한 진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터져가지고 어 얘네는 분명히 삼 영을 가야 되는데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지난 이제 아스트랄리스가 아스트랄리스가 메이저 처음 우승한 게 이제 그 이 리그 메이저잖아요. 이 리그 메이저 때 이제 처음 우승을 했었는데, 그 이 리그 메이저 우승할 때 조별리그에서 말도 안 되는 팀한테 일 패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아스트랄리스 그 삼 영 찍었던 사람들이 여기서 다 나가리가 됐던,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랬던 적이 한 번 있었는데, 피겜이 그때 한번 뒤집어서 졌었던 게 구십이 대 팔이었, 진짜 구십 한 삼, 사 퍼센트가 다 아스트랄리스를 찍었는데 이제 터진 그런 적이 있어요. 그만큼 이게 메이저 스위스 시스템이 어쨌든 단, 뭐 마지막에는 삼 판 이 선승제로 이제 바뀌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다 단판이었거든요. 그런 좀 뭐 실력에 따라서 섞일 수는 있지만 어쨌든 베스트 원은, best of one은 이제 다들 게임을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워낙에 이제 변수가 많잖아요. 여러 가지 뭐 복통이 일어났다던가 진짜 선수가 아파가지고 못했던 경우도 있고 진짜 별의별 변수가 다 일어나요, 여기선. 그래서 그런 변수들까지 저희가 다 컨트롤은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틀 뒤에 종료해요. 바꿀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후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운에 맡겨야 되지만 기본적인 실력으로 그리고 일어날 수 있는 변수들까지 다 계산을 해서 한번 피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컴플렉시티, 헬레이저, 아방가, 지투, 바이탈리티, 그레이하운드, 마우저, 포르제, 엔알지, 탈루, 퓨리아, 크레이지, 시만 게이밍, 노스, 드림이터, 아이엔티제트. 이제 그 진출한 순서죠. 진출한 순서대로 이제 다 팀들이 나열이 어떻게 보면 나열이 돼 있다고 볼 수도 있는데, 어, 삼 년과 영삼. 사실 영삼은 고르기가 쉽습니다. 여기서 지금 현재 제일 승률이 안 나오는 팀들을 고르면 돼요. 물론 이제 뭐 애매한 팀들이 많긴 해요, 사실 생각보다. 뭐 여기 보이는 포르제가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 시만이 들어갈 수도 있고, 사실 저는 여기서 뭐 다른 뭐 이제 유럽에서 play-in으로 올라온 노스도 있고, 그리고 뭐 아시아 팀 그레이하운드도 있고 여러 가지 고를 팀들이 많아요. 특히 그레이하운드가 잘하긴 하는데 은근히 영삼 가능성이 높은 게, 이번에 에르카스트가 그 몽골 팀 만든다고 몽골 슈퍼팀, 이번에 옛날에 몽골즈라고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라나 모르겠는데, 여튼 그 몽골즈 같은 그런 이제 소위 말하는 몽골 슈퍼팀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알기로 에르카스트가 이번 메이저까지만 하고 나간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레이하운드가 물론 뭐 좋게 보내줄 수는 있겠지만 이제 어 너의 앞길을 축복해 하면서 트위터에서 You are the best teammate ever 하면서 어 Keep up the great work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떠나 보내겠지만, 사실 이거 끝나고 <laughs> 팀이 터지는데 별로 그렇게 막 좀 안 좋은 기류가 흐를 수도 있단 말이죠. 사실 팀에서 실제로 팀 생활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나 이 판하고 그만해 뭐 하면서 이제 나머지 팀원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영향이 갈 수가 있어요. 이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서 좀 웃겨 보일 수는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이러실 수는 있는데, 진짜예요. 진짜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팀 케미가 무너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갑자기 누군가가 나 이제 떠나 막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사실 은근히 그레이하운드가 영삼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물론 못하는 팀은 아닙니다만 저는 생각보다도 그레이하운드의 영삼 가능성이 크다. 저는 일삼 예상을 합니다. 사실 일삼 예상을 하는데 공삼 가능성이 꽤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일단 여기서 제일 못하는 팀, 제가 뭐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옛날 같았으면 진짜 할 거 없어가지고 맨날 트위치 틀어놓고 아 마이너 뭐하나 하면서 진짜 하루 종일 마이너 봤을 거예요. 옛날 같았으면 한 이 년, 이 년 전까지만 해도 그랬을 텐데 사실 그렇게는 못했고 이번에 오며 가며 경기들을 봤는데 그 중에서 제일 못했던 팀 꼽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얘네 어떻게 올라왔는지 모르겠어요. 드림이터스. 씨아이에스에서 삼 위 한 것도 어떻게 보면 웃겨요. 전 아마 많은 사람들이 드림이터스를 꼽았을 거예요. 물론 드림이터스가 지금 뭐 루트벳 대회라던가 뭐 그런 대회에서는 은근히 좀 괜찮게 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팀 스피릿 같은 경우에도 이 대 영으로 잡긴 했고. 근데 일단 드림이터스가 지금 첫 경기에서 북미 일 위 팀 엔알지로 만나거든요. 엔알지가 뭐 제가 옛날에는 어떻게 보면 엔알지가 북미의 희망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을 정도로 엔알지가 괜찮았던 적이 있어요. 물론 지금 이제 개소리죠. 왜냐하면 이제 리퀴드가 있으니까. 이제 전 세계, 전 세계 일장 리퀴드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북미의 희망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제 한때 뭐 유럽이 진짜 강세를 떨치고 그럴 때 저는 엔알지가 바로 북미의 희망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일단 이, 저는 엔알지를 만나는 드림이터스는 일단 일 승을 하기가 쉽지가 않고 일 승을 하기가 쉽지가 않으면 그 뒤로도 경기를 풀어나가기가 쉽지가 않다. 그래서 저는 드림이터스를 꼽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뭐 play-in에서 엠아이비알, 아, 엠아이비알이란다. 아이엔티에즈를 이제 이 대 영으로 이기는 거 잘 보긴 했습니다. 근데 글쎄요. 그래도 좀 힘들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들은 여기서 아이엔티에즈를 넣어도 돼요. 인츠를 넣어도 되고 뭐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저는 인츠가, 인츠를 넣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노스, 노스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예. 메이저만 가면 졸라게 못하는 노스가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 가능성은 다양합니다. 근데 그런 경우의 수를 다 생각을 해봐도 저는 드림이터스가 될 것 같아요. 왠지. 이렇게 해서 저는 공삼에다 드림이터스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삼 영.
솔직히 여러분 삼령은 이 라인업에선 있잖아요. 이, 뭐 이제 이게 넘어가서 레전드 스테이지, 레전드 이제 챌린저 스테이지 끝나고 레전드 그룹 스테이지에 들어가면 삼령이 좀 고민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워낙 쟁쟁한 팀들이 많으니까. 물론 뭐 안전빵을 원하시는 분들은 리퀴드를 바로 거기다 집어넣겠죠. 삼령에다. 삼령에다 리퀴드를 집어넣으실 텐데 여긴 너무 쉽습니다. 사실 바이탈리티 그냥 넣으면 돼요. 바이탈리티는 물론 짜임새에 있어서는 역대 있었던 유럽 팀들 중에서 가장 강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쨌든 개인 기량으로 해결을 하는 팀 중에 하나기도 하고, 바이탈리티가 물론 잘하긴 합니다. 잘하긴 하는데 그래도 진짜 팀적으로 우악 해가지고 잘한다라고 보기에는 지금까지 보여줬던 다른 유럽 팀들에 비해서는, 다른 유럽 최강 팀들에 비해서는 팀적으로 우악해서 잘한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네, 좀 그래요, 솔직히. 근데도 삼령이 넣은 이유, 솔직히 말해서 <laughs> 진짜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이우가 얘네 다 패고 다녀요. 자이우가 여기 있는 열다섯 팀 혼자서 다 부수고 게임을 끝낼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자이우가 그날따라서 식중독에 걸렸어요, 뭐 감기에 걸려서 왔어요, 에어컨이 너무 세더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는 어떻게 말, 말할 수가 없겠지만, 바이타, 정상적인 컨디션이라면 바이탈리티의 자유가 이 사람들 다 쓸어버리고 혼자서 삼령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저는 자이우를 좀 높게 평가하는 편입니다. 뭐 해외에서도 여전 뭐 그런 논쟁이 있더라고요. 자이우와 심플 누가 더 잘하냐 막 이런 식으로. 물론 자이우가 심플한테 비비면서 개인적으로는 좀 시기상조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좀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바이탈리티 여전히 강력한 팀이고 마이너 정도는 쉽게 삼령으로 통과를 해야 된다. 만약에 삼령 통과 못하면 이번 메이저는 접을 준비해야 돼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얘네는 그만큼 이 팀은 잘하는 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팀들인데, 나머지 팀들 중에서도 웬만하면 올라갈 수 있는 팀들을 봐야 되니까 이제 매치업을 자, 잠깐 살펴보자면, 자, 여기 나오죠. 바이탈리티 대 사이만 게이밍, 그 다음에 엔알지 대 드림히터스, 지투 타일루, 노스 인츠, 퓨리아 헬레이저, 마우즈 스포츠 포르제, 아방가 컴플렉시티, 크레이지 그레이하운드. 사실 나머지 은근히 밸런스가 잘 맞아요. 보면 노스 대 인츠, play-in에서 서로 만, 만, 만나서 온 사람들이죠. 노스 대 인츠는 play-in에서 서로 만나가지고 진짜 부비적 부비적 거리다가 올라온, 진짜 끝까지 올라온 애들이고, 지투 타일루 유럽에서 좀 한따까리 하는 팀, 아시아에서 최강팀. 물론 뭐 둘 다 약간 요즘 약해져 있다는 평가를 받지만, 지투도 한때 또 올해 중간에 또 반짝하면서 잘하다가 좀 시들시들하죠, 솔직히. 예. 타일루도 시들시들하다가 최근에 이제 다시 영입하면서 부활을 하고 있는 그런 케이스기도 하고요. 프리맨 영입하면서. 아, 프리맨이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사족이긴 한데 진짜 옛날에 페이스잇 홍콩에서 이제 오인큐 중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 이 프리맨이긴 했어요. 뭐 그때 저희들은 다 핑빨로 밀어붙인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긴 했는데, 그때 뭐 하이파토르 막 이런 애들 인마이 인마이 칩이라고 그 팀으로 활동하던 시절에, 근데 진짜 많이 컸네요. 뭐 여튼 그 얘기는 거기까지고, 그다음에 노, 뭐 퓨리아 헬레이저, 퓨리아가 잘하긴 합니다만 퓨리아가 잘하는 팀이긴 합니다. 그리고 헬레이저는 솔직히 말해서 요즘 헬레이저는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요즘 헬레이저 지금 멤버들만 보셔도 이 <laughs> 너키 전 이 선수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요즘 헬레이저가 워낙 대회에 안 나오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뭐 마우즈 스포츠, 포로제 어느 정도 좀 맞는, 맞다고 생각 들고요. 아방가, 컴플렉시티, 와, 이보다 완벽하게 짜여질 수는 없습니다. 진짜 밸런스 괜찮게 짜여졌어요. 자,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일단 좀 유리하게 갈 수 있는, 유리하게 진출을 할 수 있는 일 승 고지를 먼저 딸 수 있는 팀들을 먼저 생각하는 게 좋거든요. 왜냐하면 패, 승, 승, 승 많이들 나, 많이 나오긴 해요. 메이저에 있어서는. 왜냐하면 이제 패배한 팀끼리 붙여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강한 팀들은 패배를 하더라도 그 뒤에 이기고 이겨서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사실 일 패가 초반 일 패가 초반 일 패를 반등해서 올라오는 팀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일 승 고지를 먼저 따냐 못 따냐는 되게 어떻게 보면 중요한 그 얘기가 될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한번 예측을 해보자면 이 경기는 뭐 말할 필요 없죠. 바이탈리티는 이미 제가 삼 대 영으로 찍었습니다. 삼 대 영으로 찍어서 바이탈리티는 올라가고, 엔알지 대 드림이터스, 제가 말씀드렸죠. 드림이터스가 이거는 질 수밖에 없어요. 이거 이기면 엔알지는 지금 문제, 엔알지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멤버 가지고 드림이터스한테 진다? 이건 말이 안 돼요. 진짜로 말이 안 돼. 그 다음에 지투 타일루. 지투 타일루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고민을 할 거예요. 이거는 약간 뒤로 얘기를 하고, 노스인츠는 노스입니다. 아이엔티에츠가 그때 엠브이피피케이 상대로 이기면서 마지막 막차를 탔던 팀이긴 한데 경기력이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노스를 선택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퓨리아 헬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좀 실력 격차가 많이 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헬레이저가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을 솔직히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워낙에 새로 보는 멤버가 한 명 늦게가 들어와 있기도 하고, 저한테는 새로 보는 멤버가 들어와 있기도 하고, 퓨리아가 지금까지 보여줬던 기존 대회에서의 그런 모습들이라던가 뭐 그런 게 나쁘지가 않았거든요. 스타레더 마이너에서도 이제 아메리카 마이너에서도 나쁘지 않았죠. 그다음에 뭐 글로벌 챌린지, 이거는 사실 팀들이 고만고만한데 그래도 잘했고요. 쾰른쯤에서도 레네게이드가 되게 잘하는 팀에 속했던 편이었는데 그때 퓨리아 이겼었고, 물론 이런 단적인 경기들만 봤을 때는 그냥 미국 깡패긴 하거든요. 사실 사실 아메리카 지역을 벗어나가지고 크게 막 우와 하면서 진짜 잘했다 막 이런 거를 찾아보긴 어렵긴 한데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좀 충격적이었죠, 그 당시에 아스트랄리스 이 대 일로 이긴 건. 근데 여튼 그거 다 둘째 치고 경기력이 제가 봤던 헬레이저의 경기력보다는 짜임새 있으면서 공격적이에요, 얘네들은. 아, 짜임새 있다고는 못하겠다. 공격적이면서 잘 쏴요. 그냥 그래서 이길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뭐 짜임새가 중요하니 뭐니 하지만 이제 뭐 다들 아실 거예요. 팀 리퀴드까지 내려오면서 메타가 이제는 프리 롤로 모든 선수들이 모든 역할을 다 하면서 이게 이제 총 잘 쏘는 애들이 이기는 진짜 극한의 피지컬 메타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은 할 수 있는 걸 다 해버렸어. 할 수 있는 걸 다 해서 물론 이래도 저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해도 뭐 새로운 건 나오겠지만 어쨌든 진짜 이제는 공격적으로 얼마나 공격적으로 총을 잘 쏴서 상대방을 많이 먼저 끄는 다음에 그 다음에 인원수 우위를 점한 상태에서 이길 수 있느냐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메타로 자리 잡은 지금 그런 점에 있어서는 퓨리아가 헬레이저보다 좀 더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혹시 모르죠. 또 옛, 오스카랑 로엘이 옛날에 그 각광받던 오스카랑 로엘 모드로 들어와가지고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여튼 저는 이거는 퓨리아. 그 다음에 마우즈 스포츠 대 포르제는 사실 포르제는 이제 옆 게임에서 되게 요즘 잘하고 있어가지고 옆 게임에서 어떻게 보면 이, 이 부 리그 이제 처음 들어온 애들이 일 부 리그 애들을 다 패고 다니는 팀이 포르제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약간 이상하게 아, 포르제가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거는 마우즈 스포츠입니다. 예. 그리고 요게 졸라 어려워요. 진짜 이게 말도 안 되게 어려워요. 제, 제 기준에서는. 존나 비슷한 팀이에요. 물론 아방가가 많이 하향세긴 한데 아드렌 들어왔고 아드렌 들어왔고 그리고 또 이제 제임, 제임도 원래 잘하는 애고 아들 거기다 키커 여전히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모르겠어요. 얘는 진짜 잘하면 진짜 잘하면 한없이 잘할 수 있는 팀이긴 해서 아방가가 물론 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 폼은 진짜 안 좋긴 합니다. 최근 폼으로 뭐 보면 얘네들을 이제 이긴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긴 한데 메이저니까요. 메이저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사실. 그 다음에 이제 컴플렉시티 같은 경우에 이제 샤잠 뭐 뎁, 리키 있고 사실 멤버 자체는 되게 나쁘지 않거든요. 여러분들이 다 어디선가 본 듯한 어디선가 다 보셨을 만한 그런 이제 멤버들이고 최근 승률이 많이 안 좋긴 해요. 얘네도. 사실 그거는 북미 쪽에 있다 보니까 얘네들이 북미 쪽에서 활동을 하고 최근에 대회가 없었는데 그 전까지 있었던 국제 큰 대회에서는 다, 다 두들겨 맞았거든요. 뭐 이유나이티드한테도 두들겨 맞고 그런 팀이다 보니까 사실 이건 아방가가 맞, 이건 아방가 쪽에 좀 더 무게감이 쏠리는 게 맞긴 해요. 아방가 쪽에 무게감이 쏠리는데 그래도 그래도 전 이거는 사실 컴플렉시티가 반전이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메이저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진짜 여러분들도 이제 <laughs> 경기 많이 보셔야 알겠지만 메이저에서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컴플렉시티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이 일 경기에서 이기는 거랑 또 진출하는 거랑은 다르니까요. 자, 그러면 그걸 기반으로 한번 봅시다. 어, 올라갈 만한 팀들이 어디가 있는지. 일단 여기서 빼도 되는 팀은요, 개인적으로 아이엔티에즈, 사이만, 크레이지, 그 다음에 그레이하운드는 빼도 된다고 봅니다. 그레이하운드 이 네 팀은 완벽하게 빼고 가도 된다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노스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 애매하죠. 일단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팀 엔알지, 퓨리아, 그 다음에 어... 지투 마우즈까지는 무조건 올라가요. 얘네들은 일단 무조건 올라가요. 문제는 이제 나머지 세 자리야. 물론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어, 못 올라갈 것 같아 이런 팀이 있으면 전 과감하게 얘네 둘 얘네들은 못 올라갈 수 있어요. 지투랑 마우즈는. 물론 지투는 어기, 어거지로 올라올 수 있는데 진짜 못 올라올 수 있는 팀은 마우즈. 예상보다 제가 마우즈가 멤버가 바뀌었을 때 아 얘네들 진짜 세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센 모습을 보여주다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비실비실하면서 계속 쳐맞고 다니는 거예요. 아 그거 보고 뭐 물론 이번에 유럽 마이너에서는 되게 잘했죠. 유럽 마이너에서는 노찬스한테 말도 안 되게 진 거 하나 빼고는, 그거 빼고는 잘하긴 했는데 그래도 얘네들이 얘네들은 진짜 너무 막 도깨비 같은 팀이라 어 지나? 하면 진짜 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지나 할 때 져가지고 못 떨어지고 그러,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좀 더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피겜을 한다면. 왜냐하면 진짜 이상한 애들이니까. 그래도 저는 넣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좀 마우즈 fanboy 기질이 있어서. <laughs> 자, 그 다음 이제 나머지 세 팀을 골라야 되는데 저는 여기서 의외로 올라갈 것 같은 팀이 타일루.
의외로 올라갈 것 같아요. 에이펙 지역 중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레이하운드는 힘들 것 같고 이번에 타일루가 올라갈 수 있다. 왜냐? 프리맨이 너무 잘한다. 프리맨이 너무너무너무 잘한다 얘네가. 얘가. 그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팀. 애매하죠. 솔직히 이제 남은 사람들이 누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사실 여기서부터는 제가 뭐 아이엔티에스 이런 팀들 뭐 못한다 이렇게 얘기했지, 진짜 여기서부터는 그날 운 진짜 좋은 팀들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말도 안 되게 준비 잘해오고 저희가 이렇게 결과론적으로만 봤을 때 아 얘네 못 올라와 이런 애들이 갑자기 올라오고 그런 식인 거거든요. 사실 여러분들도 이제 메이저 많이 보셨으니까 알 거 아니에요. 어, 우리가 올라간다 한 애들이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걸. 그리고 얘네는 절대 안 된다는 팀들이 올라가는 거 저희가 지금까지 봐왔으니까 사실. 그래서 고민이 좀 많이 되긴 해요. 제가 아무리 이 피, 이 승부 예측에 있어서 말도 안 되는 그런 진짜 짐승 같은 <laughs> 그런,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그 기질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뭐 여튼 자, 좀 더 고민을 해봅시다. 일단 아방가는 올라갈 것 같아요. 아방가는 일 패를 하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팀이에요. 컴플렉시티는 뒷심이 휘달려가지고 무너질 것 같고, 얘네는 컴플렉시티가 지금까지 긴 경기를 할 때 좀 애매하게 패배하는 모습들이 있어서 아방가도 그 best of five 경기에서 일 대 삼으로 진 거 하나 있고, 그렇다 보니까 비슷한 얘기긴 합니다만 그래도 얘네는 메이저 그 디엔에이가 있기 때문에 메이저를 경험한 적도 있고 그 코어 멤버들이 경험이 좀 이제 뭐 샤잠이나 이런 애들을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조금 더 이제 조금 더 최근에 메이저를 경험한 애들이 여기 더 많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게 컴플렉시티, 헬레이저, 포르제, 크레이지, 사이만, 노스 이건데, 하, 컴플렉시티 아니면 포르제거든요. 컴플렉시티 아니면 포르제. 저는 노스는 못 올라갈 것 같아요. 노스도 물론 넣어도 이상하진 않습니다. 사실 이대로 픽 락하면 사실 어떻게 보면 그 팀 랭킹상으로 봤을 때는 제일 그 말이 되는, 어떻게 보면 제일 말이 되는 내용이 될 거예요. 여기서 뭐 타일류 정도만 컴플렉시티로 바꿔주고 뭐 그런 식으로 되면. 근데 그래도 하, 전 왠지 노스가 못 올라갈 것 같단 말이죠. 왜 메이저, 메이저만 되면 약해지는, 메이저에서 힘 못 쓰는, 허리 힘이 다 풀리는 그 팀. 어, 그래서 좀 고민이 됩니다. 마지막 팀은 어디로 할지. 저는 그래서 하, 컴플렉시티가 올라가지 않을까? 컴플렉시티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아까 뭐 아방가가 컴플렉시티보다 좀 더 가능성이 높다고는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컴플렉시티가 못하는 팀은 아니거든요. 리키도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리키 믿고 가는 거라서 이 픽은 되게 위험한 픽이에요. 안전방어 할 거면 여기 무조건 노스예요. 그러면 여기서 뭐 타일로 부러지고 여기서 말도 안 되는 팀 하나 부러지고 영선 부러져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좀 더 모험을 걸겠습니다. 왠지 못 올라갈 것 같거든요. 컴플렉시티, 북미 파워. 요즘 어? 북미 엄청 강하잖아요. 리퀴드가 길을 닦아줬고 엔알, 엔알지가 먼저 이제 희생을 해서 리퀴드가 길을 닦은 이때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컴플렉시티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이게 제 픽입니다. 삼 승에는 바이탈리티, 영 승 삼 패에는 드림이터스, 엔알지, 퓨리아, 지투, 마우즈, 타일로, 아방가, 그리고 컴플렉시티 이렇게 진출을 할 것이다. 진짜 이게 바로 픽엠 초고수, <laughs> 픽엠 초고수의 픽이다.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